가는 정말 없어요. 그러면은 그림이 안 써져 있네. 이렇게 봐야겠다. 자, 30번 볼게. 우선은 그림이 <clears throat> 지금 여기 AB가 2, 여기가 2고 그 다음에 BC가 2고 그 다음에 AD가 여기가 3이래. 3이고 그 다음에 30도, 60도 이미 있고. 자, 세타를 여기 설정해 놨는데 요거는 너희가 그럼 코사인 법칙으로 계산했을 때 CD가 나오느냐? 요 CD 길이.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요거 가지고 아마 요 CD를 구하기 위해서 요거 먼저 아마 구했어야 했을 거야. 요거 구하면 이거 얼마 나왔어? 코사인 법칙으로 이게 루트 7 나온대.
루트 7.
그럼 이게 원에 내접한 사각형이라 여기가 3분의 파이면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3분의 2파이. 더해서 파이가 돼야 되니까 그럼 여기서 다시 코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여기를 그냥 x라고 편하게 쓸게. 여기가 x가 나올 거라고. 그치? 코사인 법칙 쓰면. 그래서 요 가가 채워질 거야. 요건 얼마 나왔어?
1.
1 나온대. 자, 그럼 여기까지 도움 받고 여기 읽어보시면 결론적으로 두 삼각형이 있는데 그 두 개가 뭐하다는 소리야? 닮음이라는 거야. 그 두 개가 누구냐면 작은 거 요거 랑 큰 거 요거. 요 삼각형이 닮았대 얘들아. 여기가 공통각이고 맞죠? 그 다음에 여기가 3분의 파이거든? 요 3분의 파이가 여기 3분의 파이랑 같은 거 살짝 뒤집어 놓으면 돼. 작은 삼각형 생긴 뒤집어 놓을게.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돼. 그러면은 방금 전에 여기 보라색 여기 1이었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세타입니다. 똑같이. 그리고 얘가 지금 3분의 파인 거야. 자, 그럼 대응변끼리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길이 설정이 없어서요. 제가 여기를 A라고 설정해 볼게. 그럼 요 A가 뒤집어졌으니까 여기가 A가 되고요. 여기가 B라고 할게. 그럼 이게 뒤집어져서 여기가 B가 되는 거야. 됐지? 그럼 대응변 다 나왔어. 어떻게 하면 되더라? 1대 2. 몇 대 몇 닮은 거야? 2대 1인 거야. 1대 2인 거야. 그래서 B와 A 플러스 3이 1대 2인 거고 A와 B 플러스 2가 1대 2인 거야. 내가 모르는 건 알파벳 A, B 두 개 설정해놨지. 식 몇 개 나왔어 방금 전에? B와 A 더하기 3 사이에 몇 대 몇이라고? 1대 2. 또 A와 B 플러스 2 사이에 몇 대 몇이라고? 1대 2. 식 두 개 나왔잖아. 그거 연립하면 되겠네. 그래서 대응변 바로 갈게. 여기 B하고 여기 A 플러스 3. 그래서 B 대 A 플러스 3이 1대 2고요. <clears throat> 됐죠? 그 다음에 A랑 그 다음에 여기 2 플러스 B랑 요거 있지? 요게 또 몇 대 몇? 요게 1대2로. 됐죠? 자, 그러면은 요식 AB 계산하시면 이거 다 나와요. 그치? 여기서 AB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찾으려고 하는 DE 길이를 쌤이 지금 A로 설정해놨거든? 요 A 값 계산될 거야. 그치? 자, A 값 계산하고 다시 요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을 사용하더라 썼지? 그러면은 세타가 여기고 여기가 지금 3분의 파이고, 그럼 얘들아 AB가 다 나오니까 사인 세타분의 쓸게요. 사인 세타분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1, 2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인 여기가 얼마였죠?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에 여기 A. 그래서 요 두 식에서 A 값, B 값 다 구해와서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치? 자, 동민이 일단 되세요. 네.